네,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요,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를 또 드리겠습니다. 그 라미 엄마가 며칠 전에 유월 사일 날 육로로 넘어가려다가 라미 때문에 못 넘어가고 돌아왔잖아요. 그리고 이제 항공으로 다시 나가려고 라미랑 같이 알아보니까 어, 라미 가는데 돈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요. 그리고 라미를 데리고 가면 치앙마이 그 먼지가 가득한 집에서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잘 수가 없기 때문에 라미를 두고 다시 항공으로 이제 나가는데요. 제 그런 어려운 사정을 제가 뭐 좀 얘기한 게 있어요. 라미 엄마 잘 다녀오라고 도와주신 우리 시청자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오전에 라미 공주님이라고만 그냥 딱 입금 의뢰인 명시하고 보내주신 익명의 구독자님께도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일 시작하고 저를 도와주셨던 분들은 제가 나중에 주소를 다 받을 거예요. 제 여기서 성의로 어느 정도 제가 이제 다시 경제활동되면 제 성의로 뭐든지 작은 선물이 될 수밖에 없을지라도 하나씩 다 보내드리고 싶은 게 제 마음이고 그렇게 할 겁니다. 도와주신 우리 시몬 사장님, 용 선배님, 방콕의 안 선배님, 또 우리 현철 사장님, 그 고마움을 제가 뭐로 표현을 하겠습니까? 열심히 살고 남이 건강히 키우고 경제활동하게 되면 그동안 못했던 거 샌눈 뜨지 않고 옆에 쳐다보지 않고 직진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재기하고 일어나겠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 이어갑니다. 고맙습니다. 남이 짜장면 먹는 거 보세요. 남이 짜장면 먹어요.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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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해줄까? 남이.
이라미 먹방입니다. 아니, 안. 집에서 짜장 먹는 거예요. 네, 라오스는요, 오늘도 역시 이렇게 주유소들이 문을 닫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 개 중에 하나가 문을 열었으면요, 엄청나게 줄을 서요. 한번 둘러보러 왔거든요. 주유소에 다 꺼져 있죠. 안타깝습니다. 이제 항공도 정기 편수 들어오면 많은 분들이 오시고 관광차들이 풀가동이 돼야 되는데, 물론 뭐 전세버스 업체들이야 유류를 확보하겠죠. 아, 근데 서민들의 삶이 점점 피폐해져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 한국인은 그렇게 느끼는데요, 라오스 사람들은 정말 괜찮아요. 왜요? 전혀 다른 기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참 제가 매번 영상에 라오스나 태국에 오셔서 좋은 여성을 만나려면 누구에게 소개받는 것도 아니고 인터넷에서 채팅으로 만나는 것도 아니고 뭐 노출되고 아르바이트 여성 쓰고 연출되고 각색되고 짜고치기 고스톱 영상에 현혹돼서 오는 것도 아니라고 했잖아요. 지금도 동남아시아는 그런 영상들이 많이 업로드 되고 있어요. 또 그런 분들이 와야 자기 수익이 나고 거기서 뭐 떡고물이라도 띄어먹고 소개비라도 가지고 살아야 되니까 뭐 한편 이해는 갑니다만, 저처럼 현지를 볼 수 있는 교민의 눈에서 보면 그게 영상 하나만 봐도 딱 답이 나오거든요. 아, 이건 진짜구나. 아, 이거는 연출되고 지금 낚시질하는 영상이구나. 근데 한국에 있는 시청자님들은 그게, 그게 안 보이고 거기에 막 열광하는 댓글을 달고 그 반열에 합류를 못해서 난리예요. 자, 최근에 비엔티엔에 들어오신 분들이 있어요. 한 달 예정으로 오신 분이, 두 달 예정으로 오신 분이 저를 만났는데, 어우, 저 두세 달 더 있을 것 같아요. 어, 왜요? 간다고 그랬잖아요. 아니에요.
저는 히트맨님 영상 보면서 현지에 오면 여성들을 우연찮게 생활 속에서 만날 수 있다라는 것을 그렇게 입체감 있게 받지 못했거든요. 느끼지 못했는데 제가 여기서 혼자 자동차 가지고 오토바이 가지고 자전거 가지고 음식점 다녀보고 마트 다녀보고 쇼핑센터 다녀보다 보니까요, 현지 여성들이 한국인인 제게 관심도 가져주고요, 얼굴 보면 웃고 웃으면 뭐 사진도 같이 찍고, 뭐 라오스 말 태국말은 모르지만 잘 되지도 않는 콩글리시 가지고 얘기를 다 해봤더니요, 뭐 전화번호도 주고 그래요. 또 좀 잘 사는 여성 같은데 승용차도 있는 여성인데, 그래서 제가 여기서 필리핀 여성도 만날 수 있었고요, 라오스 잘 사는 집안의 자녀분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제도 음식점에서 만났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언제 가냐 해서 나 언제 간다 했더니 뭘 가냐, 여기서 더 있어라, 여기 좋은 일 많다. 그래서 더 있겠다고. 그분이 제 이야기를 입증을 해주시는 거예요. 제가 늘상 얘기했던 한두 달 시간 가지고 오셔서 다니시다 보면, 또 저랑 같이 다니시다 보면 그런 기회를 충분히 만날 수 있고 기회가 포착이 되고, 내가 내 눈으로 보고 그 사람의 인물됨, 외모, 비주얼, 환경, 옷 입은 거, 하고 다니는 것 보고 초이스해서 만나던 안 만나던, 뭐 마음에 들면 그 친구들 다 오라 오라 갖고 밥을 몇 번 사던 안 사던을 떠나서 내가 보고 내가 선택한 것이니까 실수가 없잖아요. 그것을 입증해 주시더라고요, 여기 오신 분들이. 그래서 안 나가신답니다, 두 분 다. 아, 저야 좋죠. 여기 계시면 뭐 같이 또 만나서 밥이라도 먹고 많은 이야기도 하고, 하다못해 뭐 라미 엄마 태국 나가는 항공권을 끊어야 되는데 제가 돈이 있건 없건 간에 떠나서 제가 한국 계좌가 다 죽으면서 제 신용카드가 안 돼서 전부 온라인 결제해야 되는데 제 카드를 사용할 수가 없으니까, 한국에서 오신 분들은 시퍼렇게 비자 카드가 살아있으니까 제가 대금을 지불해 드리고 그 카드를 대신 결제도 하는 그런 편의로움도 받을 수도 있고요. 서로 없는 상호 보완의 관계를 유지하니까 저는 많은 분들이 여기 와 계시는 게 좋죠. 어제도 우리 그 후원자 방에 메인 멤버님인 마산에 계신 우리 정말 형제 같은 분이 칠월 십오일 이전에 들어오신다고 저하고 어제 한참 통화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준비해 올 거 다 얘기해 드렸고, 여기 오시면 좋은 추억을 만들려고 오신다고 합니다. 제가 이야기한 거 거짓말 아닙니다. 잠시 후에 또 영상 이어갈게요. 라미가 빽빽빽빽 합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뭐냐면요, 어, 제가 영상에 얘기했던 이야기들이 거품이 아니었다는 게 오늘 그 입증이 돼서 제가 기분이 좋았고요. 절대로 남의 이야기 듣고 뭐든지 결정하시면 낭패 보거든요. 최소한 내가 뭐 결혼을 해야 되겠다 하면 한두 달 시간은 투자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하면 비용도 절감되고 마음에 상처받을 일도 없고 남한테 의존해서 한 일이 아니니까 후회하지 않는 결정을 할 수가 있다라는 그 이야기를 제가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리고 라오스에는 허가 내고 할 수 있는 그런 결혼 중매업체, 결혼정보업체는 불허입니다. 불허. 하다가 걸리면 말썽이 많이 나죠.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유튜브에다가 여성들 쫙 프로필 올려놓고 뭐 소개합니다 이랬다가는 그 문제가 될 수 있고요. 그것을 아는 많은 분들은 이제 아주 그 법의 테두리를 벗어나지 않는 듯 벗어나는 듯 말로 표현하지 못한 그런 아주 절묘한 라인을 넘나들죠. 인라인 아웃라인을. 근데 이제 가장 한국에서 보시는 시청자님들이 안타까운 게 그것을 보는 현명한 눈이 열리지 않는다는 거죠. 액면 그대로 다 믿지 마시고요. 여기 오셔서 이십 일만 있다 가시려고 했던 분이 갑자기 한 두세 달 더 있을 것 같아요. 어, 뭔가 봤다는 거거든요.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열렸다는. 오늘 제가 얘기하는 건 그것입니다. 하이라이트. 오셔서 착오 없이 내 눈으로 내 몸으로 느끼면서 내 발로 뛰면서 결정을 하시란 이야기입니다. 제 말 아셨죠? 아셨으면 박수 쳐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뭐 기회 되면 후원도 해주시고 하면 제가 여기서 끝까지 버티면서 또 나름 내용 있는 영상들을 만드는데 저와 라미에게 큰 오아시스와 생명수, 보름달이 된다는 이야기를 감히 드리면서 이야기 여기서 마쳐볼까 합니다. 고맙습니다.